네, 오늘 트레이딩 결과 보시면 깔끔하게 단 세 번의 실현만으로 오십만 원 넘는 수익 가져오면서 최종 보증금은 천오백십만 원 달성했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비트맨 트러스트점입니다. 오늘도 저희 트러스트점의 파도타기 매매기법 활용해서 실거래 트레이딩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 가격이 길게 횡보하다가 추세 한 번씩 나와주는 보편적인 장이긴 한데 실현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조금 집중해서 정확한 타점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매수 타점이 나와줬는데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네, 바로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. 오늘 첫 진입하는 거래는 매수로 바로 십만 원 진입하고요. 자, 과연 이 파도타기 매매기법으로 진입해본 오늘 첫 거래 바로 실현해 줄지 결과 지켜보겠습니다. 아, 깔끔하게 저항받아 떨어지는 가격, 이번 거래 매도 실현입니다. 아쉽게 오늘 첫 진입한 거래 일 회차 실현은 실패했습니다. 하지만 계속해서 이 가격의 순간적인 추세 따라가면서 결국에는 수익 실현하는 모습 보여드려야겠죠. 일단 다시 올리는 가격 보이니까 이 회차도 매수 마틴 진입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십오만 원 진입하겠습니다. 이 회차 이십오만 원 매수로 진입하고요. 자, 과연 이대로 쭉 올라가는 가격 추세 좀 더 이어지면서 매수 실현해 줄지 결과 한번 기다렸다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네, 좋습니다. 일 점 오팔까지 올린 가격 깔끔하게 매수 실현해줬네요. 이렇게 오늘 첫 거래는 매수 추세 잡아서 이 회차 마틴까지 진입한 거래 실현해줬습니다. 자, 그럼 또 오늘 목표 수익 오십만 원까지 빠르게 익절하기 위해서 집중해서 또 차트 지켜보겠습니다. 계속해서 쭉 빠지네요. 이러면 매도로 진입해야겠죠. 네, 바로 매도 일 회차 진입합니다. 네, 지금 강하게 더 쭉쭉 빠지고 있는 매도세 확인하고 따라서 바로 진입해봤는데 과연 반등 없이 더 떨어지면서 실현해 줄지 결과 기다렸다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올리면서 시가 잡혔는데 네, 그대로 더 올리네요. 아쉽게 또 이번 거래도 일 회차는 실격했습니다. 매도 추세로 충분히 더 빠질 공간이 보이는데 일단 매수세 확인했으니까 관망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떨어지면 이 회차 이십오만 원 또 매도 이어서 진입합니다. 자, 좋습니다. 매도세 쭉쭉 이어지고 있죠. 바로 매도로 이 회차, 이번에는 더 떨어지면서 실현해 줄지 결과 한번 지켜볼게요. 와, 이번에도 깔끔하게 반등 받아버리는 가격. 네, 이 회차도 실격했습니다. 지금 추세힘 보여주는 지표 하단까지 쭉 떨궈줬는데 계속 이렇게 반등 살짝씩 주면서 매수 결과 나오고 있네요. 아쉽긴 하지만 삼 회차로 또 실현 가져와야죠. 매도세 보이지 않으면 매수 스위칭 고려해보면서 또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네, 또 윗꼬리 남기고 떨어지는 모습 그냥 매도로 이어서 마틴 진입합니다. 자, 이번에도 매도로 육십만 원 삼 회차 마틴 진입해봤고요. 자, 과연 이번 삼 회차에서는 이 추세힘 결국 이어지면서 실현해내는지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움직임이 거의 없는데 네, 공칠 점 육공. 네, 이번 거래 매도 실현입니다. 오래 멈춰있던 가격 네, 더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매도 실현해줬습니다. 이렇게 또 삼 회차 마틴까지 진입해본 오늘 두 번째 거래 결국에 매도세 따라가면서 실현해냈고요. 자, 벌써 두 번만 더 실현하면 오늘 트레이딩 익절 마무리합니다. 이 파도타기 매매 기법 이렇게 계속해서 타점 나와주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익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그럼 또 계속해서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.
그렇죠. 반등 나와줄 때 됐습니다. 이제 또 지켜보다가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겠네요. 네, 매수로 진입해보겠습니다. 지금 큰 움직임이 없긴 하지만 바로 일단 진입하고요. 지금 어찌됐든 매수 타점이긴 하기 때문에 실격해도 또 마틴 이어갈 생각하고 진입해왔습니다. 결과 지켜볼게요. 다시 올리면서 시가 잡히긴 했는데 아, 떨어집니다. 네, 굉장히 애매한 구간인데 저항을 맞아버리네요. 이렇게 매도세 크게 더 이어진다면 매수 마틴 진입할 수는 없으니까 또 집중해서 관망 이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갑자기 크게 올리면서 매수 타점입니다. 오늘 이런 식으로 갑자기 터지는 장대봉들이 종종 보였는데 일단 바로 저항받을지도 모르니까 좀 더 봐야죠. 계속 또 올리고 있네요. 바로 이 회차 이십오만 원 매수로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. 자, 또 갑자기 나와준 장대 양봉 매수세 시작을 알리는 것으로 보고 이 회차 진입해봤습니다. 물론 바로 저항받을 수 있다는 건 알지만 실격하면 마틴으로 계속 진입해볼게요. 네, 삼십구 점 육사까지밖에 못 떨어졌으니까 매도 실현 아니죠. 자, 다시 올려줘야 하는데 과연 아, 더 떨어지는 가격. 이번 거래도 결국엔 저항받아 떨어지면서 시가 잡히더니 매수 실격했습니다. 너무 크게 올리긴 했죠. 네, 또 이번 거래 이 회차 실격을 해버렸는데 괜찮습니다. 또 삼 회차에서 실현 가져오면 되니까요. 어, 지금 다시 올리는 가격 이거 매수 또 이어서 진입해도 될 것 같거든요. 어, 뭐 또 실격하면 사 회차 마틴 진입하면 되니까. 네, 또 매수로 삼 회차 육십만 원 진입합니다. 자, 오늘 또 이번에는 매수로만 삼 연속 진입하고 있는데 이번 삼 회차에서도 결국 실현해주면서 트레이딩 마무리할 수 있을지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올렸습니다. 칠십이 점 육팔까지 올렸기 때문에 매수 실현입니다. 매수 실현하고 다시 떨어지지만 이미 매수 실현 결과 나오면서 삼 회차에서는 실현해줬습니다. 네, 오늘 트레이딩 결과 보시면 깔끔하게 단 세 번의 실현만으로 오십만 원 넘는 수익 가져오면서 최종 보증금은 천오백십만 원 달성했네요. 이렇게 고마틴으로 갈수록 저회차 실현보다 더 큰 수익 가져오도록 마틴 금액을 미리 설정하고 전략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면 보신 것처럼 누구나 빠르게 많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비트맨 트레이딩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트러스트점 일 대일 문의하기로 문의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럼 오늘 트레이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트맨 트러스트점이었습니다.